아, 드디어 해가 뜨는구나. 안녕하세요. 전지적캠낚입니다. 오늘은 추자도에 돌돔을 낚기 위해서 왔습니다. <laughs> 올해 돌돔 이번까지 하면 총 3회 출조를 했는데, 얼굴을 못 봤네요. 아예. 아, 나. 나오니까 좋네요. <laughs> 일단 두 대 다 세팅을 했고, 화면에 나올 수 있는 그 조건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. 제 모습이. 왜냐면 여기가 딱, 뭐 한 평이라고 해야 되나? 한 평 정도 되는 자리에 딱 한 사람 낚시할 수 있는 그런 자리거든요. 뒤에는 다 직벽에 이제 반반이고, 바닥은 바로, 바로 이렇게 낚싯대 세팅하고 짐 내릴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자리예요. 포인트명이 계단바위래요. 계단바위. 파이팅을 해봐야겠어요. 지금 초들 시작됐고 오후 1시가 만조예요. 만조. 철수 시간은 3시. 그 전에 만조 보고 초날 보고 들물 풀로 볼 수 있고 날물 잠깐 볼 수 있겠네요. 물돌이를 보고 갈 수 있겠네요. 오늘 물색이 오늘 물때와 다르게 되게 맑네. 하나, 둘, 셋. <laughs> 뭘 던져. 뭐야. 응? 돌돔인데? 그렇다. 아, 그렇다. 와, 돌돔이다. 돌돔. 드디어 돌돔. 올해 첫 돌돔이다. 에이, 작다. 오씨. <laughs> 잡았다, 그래도, 씨. 에이, 진짜. 잡았다. 돌돔 잡았다. 그럼 던져놓고.
자, 돌돔. 됐어. 이런 작은 것들이 계속 이래 보니까 또 온다, 진짜 또 온다. 오, 이래도 전복 다 쓰게 생겼네. 먹지도 못하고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
아씨, 내 전복. 아까운 내 전복. 에이씨. 짜증나. 이 영상 보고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이거 모릅니다. 이거 아직 1000명도 안 되지만 나중에 엄청난 크리에이터가 돼서, 아, 저 사람 내가 1000명도 안 될 때 구독해 줬는데, 이런 말씀 하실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고 <laughs> 항상 영상 챙겨봐 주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그렇어, 으싸. 작아, 작아, 작아. 그냥 작다. 오, 너무 작다, 이씨. 그래, 이렇게 가져가야지. 이렇게 시원하게. 작지만. 자, 작지만 한 마리. <laughs> 이거는 30cm 될라나? 코가 걸려버려. 큰 놈들이 잡혀줘야 되는데 큰 놈들이 안 잡혀줘. 작아도 그래도 이렇게 시원시원한 입질을 보니까 좀 좋긴 한데 <laughs> 좀 심했다. 징하다, 징해. 계속 요만한 것만 나오네. 좀만 더 컸으면 좋겠는데.
입질이, 말똥은 입질이 없다. 깨기는 깨는데 안돼, 안돼. 선선해졌으니까 말똥도 좋을 줄 알았더만 아예 안 오네. 오늘 3시 철수니까 2시 30분까지만 낚시를 하고 저도 철수 준비해야 될 것 같네요. 아, 너무 아쉽네요. 올해 그래도 돌돔 같은 녀석 한번 봤으면 했는데 뺀찌급 두 마리 잡았네요, 오늘. <laughs> 아니, 후킹 안 된 게 두 마리인데, 와, 끝까지 잡았으면 좋았을 텐데. 마리수로 해가지고 어떻게 웃으면서 복귀하고 그러면 좋은데, 세상에 라인이 엉켜가지고 오다가 빠져버리고 후킹이 안 되고, 바늘이 날카로운데 왜 후킹이 안 되는지 모르겠네, 진짜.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. 전복이 답인 것 같네요. 오늘 같은 경우는 작아도 뭐 전복 먹고 올라오니까 말똥은 아직 아닌 것 같아요. 철수 준비를 2시 30분부터 할 거고, 일단 마무리 멘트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. 다음 2주 후에 감성돔을 대상으로 만재도로 갈 계획이에요. 지금 예약을 해놨는데 그날도 당일이에요. 당일. 뭐 가서 파이팅 해봐야죠. <laughs> 그때 또 실방이 가능하면 하고, 오늘 여기서 하려고 그랬는데 좁아서 위험해가지고 안 될 것 같아서 실방을 못했어요. 다음에 만재도 가서 실방을 할 수 있으면 하고, 다음에 만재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